여러분도 영화 돈이라고 보셨나요? 유준열 씨와 유지태 씨 나오셨던 그게 제 업무입니다. 파워J 정말. 네, 그래서 데이트하실 때 몸만 오시면 됩니다.
저 뒤에 있는 박스가 혹시
아, 제가 조그만 걸 좀 준비를 했어요. 여기 앞에 서니까 많이 떨리네요. 떨리기는. 앞에 분들이 너무 강렬하셨어가지고 지금 약간의 좀 긴장감이 되는데 만나서 반갑습니다. 17기 영식입니다. 저는 사실 제가 나이가 조금 있을 줄 알았는데 제 친구분이 계셨습니다, 여기에. 저 90년생입니다.
많지 않은데 나이?
네, 친구분. 네, 친구. 네. 그리고 제가 약간의 조금 특이점이 있다면은 저는 국적이 캐나다입니다.
어? 진짜요?
네? 캐나다요?
국적이?
네, 그래서 저는 외국인이고요. 그리고 제가 현재 한국에서 일하고 있고 저는 현재 하는 일은 금융권에서 네, 외환 중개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특성일 줄 몰랐어요. 전혀.
혹시 여러분도 영화 돈이라고 보셨나요?
네.
네, 유준열 씨와 유지태 씨 나오셨던 그게 제 업무입니다.
와, 대박이네. 외국 국적의 외환 업무를 하고 있다는 와, 외환 중개.
네, 외환
뭔가 사람이 와, 멋있다. 예.
외환
전혀 못 느꼈어요, 전혀.
그리고 이제 외환 시장 특성상 사실은 이렇게 시장 참여자분들이 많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주변에 잘 없어요.
야, 나는 저렇게 하고 게임을 하는데 저 사람은 저걸로.
그리고 저는 뭐 저의 장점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는 MBTI가 J예요, 끝에가. 파워J 정말. 네, 그래서 데이트하실 때 몸만 오시면 됩니다.
바라는 배우자 상 같은 게 혹시 따로 있을까요?
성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새는 제가 좀 철이 들었는지 네, 아무리 외적으로 제 스타일이라고 하더라도 막 쉽게 끌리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
뭐 어떤 모습에 그렇게 끌려 했었었고 네, 외적으로.
외적으로? 외적으로? 아, 저는 약간 다람쥐상. 예, 눈이 큰 거, 눈이 큰 분. 예, 죄송합니다. 큰 게 아니라 큰 분. 그냥 제가 눈이 커요. 저는 약간 저랑 닮은 사람을 좋아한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예.
다람쥐상이신 것 같다.
순자.
아, 순자 씨가 순자 씨가 약간 다람쥐상이구나.
순자.
없으시다면은 예, 예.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저 뒤에 있는 박스가 혹시
아, 제가 그거를 그래서 얘기하려고 예. 아, 그래서 뭐 장기자랑을 뭘 할까 해서 막 준비도 막 생각해보고 막 뭐도 연습도 해보고 했는데 그냥 제가 그냥 잘할 수 있는 게 뭔가 그리고 조금이라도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게 뭔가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조그만 걸 좀 준비를 했어요.
이게 직업도 꼼꼼할 수밖에 없는 직업이다 보니까 다 계획을 해오셨나 봐.
뭐야?
어머!
대박. 대박. 완전 대박. 우와.
네.
어, 대박.
써 있어?
우와.
와, 이렇게.
와.
오.
와, 미쳤다.
이거 이름도 나와요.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우와.
이름.
우와, 우와, 짱이다.
여기 여신 저격인데.
아, 선풍기. 와.
섬세함이 일반 기준 이미 너무 위야.
아니, 너무 괜찮은데?
어머, 해나야, 저 남자 만나라.
와, 나 저런 거 진짜 좋아해요.
그러니까
아, 진짜 대박이다.
어머.
이렇게.
보이려나?
우리 바보시라.
이게 나오나?
글씨 나와. 근데 여기 반대편에서 보면 나오잖아.
대박이야.
완전 귀여워.
그걸 다 하나하나 준비한 것 자체가 진짜 준비성 철저하고 섬세하다 느꼈고 되게 계획적인 거. 저랑 너무 달라서 좋아요.
와, 이거 봐.
아, 근데 진짜 감동이었어요. 그거를 하나하나 준비해서. 네.
선물 주는데 안 좋아했으면 어떡해?
<laughs> 아, 그래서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나? <laughs> 뭘 받아서?
이거는 완전히 여심에다가 거의 그냥 쐐기를 박았어.
네.
와, 저러면 나 데이트 한번 해보고 싶을 것 같아. 내가 여자여도.
나도 해보고 싶을 것 같아.
아니, 친한 동생 삼고 싶어. 예.